어리석은 마음이 풀리지 않고 눈이 열리지 않아 죽어서 장차 갈 곳을 알지 못한다. 수행자들아, 욕심 많은 사람은 이익을 추구하는 것이 많아 고통과 번민도 많다. 욕심이 적은 사람은 구함도 적고 탐욕심도 없어 고통과 번민도 없느니라. 욕심이 적어도 마땅히 수행해야 할 것이거늘 하물며 욕심 많은 사람은 말해 무엇하겠느냐. 그러므로 적은 욕심은 선한 공덕을 쌓는 길이다.